왜?
왜 안 들어와?
들어가게 이제. 단단하 있다.
아, 근데 음악 소리가 너무 큰데?
그러게.
인기가 많은가 봐. 레몬이 많어.
그러니까.
또. 다 솔드아웃이야.
아니, 솔드아웃이라 뭐 할 게 없는데? 단다단 해보자. 나 할머니 뽑고 싶어. 아니, 얘 할머니.
이걸 한번 해볼까?
터보 할멈.
근데 이게 되려나? 카드가?
해봐.
오, 된다.
오, 된다.
네?
바로 나오네?
아!
뭐야?
오카롱인 것 같은데?
파란색이라, 아.
하나 더?
아, 더 하자. 오카롱이 제일 별론데? <laughs> 지금.
나 뭐 뽑고 싶은데?
난 터보 할멈.
파랑 따로! 어?
어, 뭐야? 얘다. 아, 아이라?
어? 아이라라고? 아이라가 누구야?
분홍색이잖아. 몰라. 아이라가 뭐지? 아, 걔! 오카롱 좋아하는 애. 하나 더 하자. 아이, 이상한 애들 말라.
하나 더해 진짜?
어. 터보 할멈.
아니야. 모모가 나와야지. 어?
딴 거다, 그래도.
뭐야?
어, 모모 같은데, 느낌?
모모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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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됐다, 됐다. 그래도 중복도 없다.
어, 그만.
피칼라인.
흰가루. 피칼 몇 개 뽑고 갈까? 어떻게 할래? 해보자.
어.
2만, 2만. 위시 누구야? 렌코쿠?
응.
렌코쿠 사마? 렌코쿠 사마. 한다?
응.
누구야?
떠봐.
오!
어, 렌고쿠다.
렌코쿠야.
오케이. 나 얘 하자.
예?
얘가 저기 네스코도 있고.
네스코. 네스코 한번 고?
나 얘도 좋아. 누구지, 얘 이름?
미츠리?
미츠리.
나 네스코? 아! 얘 기유 아니야? 얘 기유 아니야?
얘 멧돼지 아니야?
아, 얘 멧돼지야? 얘 누구지?
얘 멧돼지 같기도 한데? <laughs> 얘 하면 해.
어, 왜 그래? 마지막. 2,000원 남았어.
이거 한 번 더 하자.
얘를?
어, 네스코 먹고 싶어. 네스코 표정이 혈기야, 지금.
그래? 이게 낫지 않나? 아니야, 이게 낫지. 어? 네스코? 네스코 같은데?
까봐.
얘 네스코잖아.
어, 네스코다.
아싸. 싸.
못 뽑게.
호빈이. 아, 이거 있네.
와, 야, 이거 포차코.
뭐하냐?
포차코 있다, 여기. 2,000원. 포기용 하나 뽑아보려고.
뽑아.
나 이거 근데 새우튀김 있어, 집에.
근데 2,000원은 진짜 싸다?
그치?
수동이네?
이것만 아니면 되거든? 어? 뭐야?
까봐.
안 돼.
어, 됐네.
어. 하나 더?
하나 더 해보자.
제발. 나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 풍선.
돌려.
어? 설마 중복이야? 꽃밭의 산책. 그만하자.
파란색이 있었어, 파란색.
그만하자. 그만하자. 이제 하면 중복 나올 것 같아. 아, 이게 캡슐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중복인 줄 알았지. 오오오오오. 예뻐, 예뻐, 예뻐. 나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근데
2,000원이면 개꿀이긴 하다. 그치? 해봐.
한 판?
응.
이스켜도?
교동이가 귀여운 것 같아. 교동이랑 이상하게 페클이 귀엽네, 이건.
태클 귀여워.
어.
과연 어?
왜?
완전
저 이상한 애야? 파타치 파페?
파타타 파타 파타타 파타치 페피 나왔어.
푸파퐁커리?
어떡해? 와. 하나 더 할까?
누구세요?
진짜 얘는 너무 누구세요? 제발.
한 판만 더 하고 이상한 거 나오면 그냥 가자.
어? 아!
어? 또 푸파퐁커리야? 아, 턱쌤이야? 그냥 가자.
네, 막판. 아, 맨날 이런 걸로 돈 쓰면 안 되는데. 그냥
막판 진짜.
겸허히 받아들여야 돼. 어?
아, 진짜. 갈걸.
그냥 갈걸.
그러니까. 가자. 아이씨.
아. 나 이거
이게 근데 뭐가 나와도 괜찮긴 하네.
근데 아! 에? 완전 이상한 애 나왔는데? 한 번만 더 해볼까?
이게 뭔데?
몰라. 아! 아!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
마론크림!
아, 최악이다. 한 번 더 하자. 이대로.
아, 근데 이거 너무, 아, 망했다.
뭐야?
토끼. 완전 망했어.
마론크림?
아니, 이 토끼.
그래.
아, 안 될 것 같아.
아, 완전 망했어.
뭐야 그게?
중복. 무슨.
그냥 아무 상관없어?
이건 그냥 딱 한 판만 하자.
응. 뭐 나왔으면
나 얘 미미치.
난 마루치도 괜찮은데?
뭐? 마루치? 아, 뭐야, 뭐가 빨개. 나 이거 나왔다.
어? 그럼 엄청 좋은 거지.
이거 엄청 좋은 거야. 하나 더 하자, 그러면.
어. 노란 거다.
얘 같은데?
괜찮아, 귀여운데?
포치치 같은데, 포치치?
저 많은 것 중에 이거 나옴.
어? 아, 아니야.
뭔데? 나 쟤 좋은데?
알맹이 나왔어.
나 쟤가 위시였는데? 이거 짱구 괜찮다.
밥상 피규어도 있고.
비싸다.
여기는 재고가 다 있네. 밥상 피규어도 있고. 이거 있어. 엄청 귀엽게 생겼다, 얘. 여기는 근데 오빠 그 매물이 다 있다. 어? 이거 있다, 오빠.
드래곤볼. 어, 이거 귀엽다. 이거.
근데 6,000원이야.
손오공.
헉!
샹크스야, 쟤가.
저거. 뭐가 샹크스야?
얘가 샹크스야.
아, 얘가 샹크스야?
미련을 못 버리네.
오빠 이거 있어. 이거 약사. 이거 약사 아니야?
약사의 혼잣말.
이거 약사지?
응.
귀칼도 있네. 그래, 귀칼이 이게 그거야.
저거 잘 나왔다.
6,000원이야, 6,000원.
잘 나왔다.
이거? 여기 있다.
근데 이거 다 그거네.
귀칼. 이거 약사 이거 되게 예쁘다.
근데 이거 주밖에 없네.
이게 샹크스라고?
어, 샹크스.
아, 이런 샹크스. 그렇구만. 드래곤볼.
귀여워.
우리 집에 드래곤볼 있잖아.
어.
손오반은 뭐야?
얘 아들, 손오공 아들.
우리 이렇게 둘이 있나?
손오공이랑 크리링 있어.
아, 크리링!
뭐야?
해줬어!
오, 아빠!
오빠! 대박!
개꿀. 개? 뽑아? 뭐야? 아, 시나몬도. 어? 크리링 아니야? 연어? 아마 너 하던가. 맘에? 아이, 프리, 뭐야? 프롬이야 또?
막판? 진짜 막판?
아직 중복 없잖아.
제발!
오오오. 자동아 축하해줘.
안녕하세요. 오늘 먼저 컴포즈 커피에서 폼프 빙수 먹고 이 스티커도 받았습니다. 이 스티커는 참 귀엽다. 인형도 너무 그냥 원형 아니야? 이렇게 폼프가 원래 이렇게 뚱뚱한가? 이렇게 뚱뚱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좀 더 뚱뚱하게 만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치.
응.
그리고 마멜 이쁘게 나왔어. 마멜이랑 나 요즘 마멜 그거 보고 있거든, 넷플릭스.
마멜이랑 쿠로미랑 두제비 하는 거?
근데 둘이 합이 진짜 별로다. <laughs>
아, 쿠로미랑 있어야 되지. 약간 맞아. 마멜은.
크롬이라 살 걸 그랬나? 그리고 이제 이
단다단 우리 처음 보았지.
단다단을 뽑았습니다, 여러분. 단다단. 단다단을 처음 봐가지고
단다란.
이게 라인업인데 여기서 나는 이제 제 모모 왔지? 난 모모를 갖고 싶었는데 짝꿍은 저 고양이 터보할맴.
터보할몸.
이거 옷가루 귀엽지? 침 흘리고 있네. 자빠도 자는 거네. 이 친구도 하나 뽑았고요. 이거다. 그리고 마지막 제 위시였던 모모를 뽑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 귀멸의 칼날도 이번에 또 나온 것 같아가지고 얘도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시리즈가 세 시리즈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렌코쿠 뽑고 싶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 뽑았는데 야, 얘 이름 뭐였지 오빠? 얘는 또 라인업이 달라. 이게 우리가 라인업이 또 다른 걸 뽑았어. 여기 라인업은 또 이제 그 쟤 누구지? 얘 네즈코.
네스코.
네즈코와 아이들 약간 이런 느낌. 얘 걔잖아. 돼지 껍질 쓰고 다니는 애.
하하하하 이렇게 하는 애.
돼지 껍질 쓰고 다니는 애 하나 나왔고요.
응. 이상하게 웃는 애.
난 네스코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 항상 네스코가 갖고 싶어.
얘 약간 그거야. 혈기가 있는.
혈기 있는 네스코. 저기 뭐야, 저기 갔었는데 스타필드 갔었는데 심심해가지고 뽑은 애들. 하여간 라인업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글자만 나와 있고 이게 나 얘 누군지 이름도 모르겠는 애를 두 개나 뽑았어.
얘 글자만 나와 있어? 뚱인데요?
근데 이거 되게 귀엽게 생겼다.
웃기게 생겼는데?
웃기게 생겼어. 하여간 웃기는 여자애 하나 뽑았고요. 하여간 이 토끼가 나왔습니다.
토끼 나왔고요. 우리 집에 마론크림만 10개 있는 것 같아.
뽑았더라 옛날에? 마론크림 매니아들 없어?
있지.
마론크림 매니아들한테 선물로 주고 싶다.
그니까 마론크림 매니아 없나요? 포차코는 없지만 이렇게 약간 그래도 결이 셋이 비슷하지 않아?
응.
이렇게 해서 셋이 세 쌍둥이 뽑았고요. 하여간 다마고치를 저희가 품절나서 한번 못 뽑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있어가지고 뽑았거든요.
최근에 다마고치를 사가지고
최근에 다마고치 사가지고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막 교배도 하고 됐다.
보인다.
알맹이 사탕이 나왔고요.
이거는 다마고치에다가 달아놔도 귀엽겠다.
근데 나는 이제 미미치 뽑고 싶었는데 좀 아쉬웠다. 요거 핑크색.
그래도 괜찮지 않아?
요거 이렇게 하나.
이건 다마고치 그
내가 다마고치에다가 이제 달아야겠어. 얘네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개.
거기에 나오는 거니까.
꾸벅 시리즈의 키티 선물로 받았습니다.
귀엽다.
받았습니다.
귀엽다.
키티 귀엽지? 고정 키티. 키티까지 이렇게 올려놓고. 먼저 이마트에서 뽑은 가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얘를 뽑았습니다. 머리띠 하고 있는 애 뽑았고요. 그리고 너무 귀엽다. 이렇게 두 개 뽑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 뽑았고, 그리고 기흥에서 뽑은 얘가 여기 라인업에 포차코는 없는데 그림이 없다. 하여간 약간 그 교동이 같은 애들 펭귄이에요. 하여간 이 풍선 들고 있는 시리즈 뽑았고요. 그리고 하나 중복, 모르는 애 중복. 교동이 뽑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폭쌤이랑 이 풍선 이 시리즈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포차코가는 레드 풍선이던데 얘네도 귀여워. 이렇게 두 개 뽑았습니다. 안성 스타필드에서 뽑아온 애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트만 나온 포차코예요. 포차코 뽑았습니다. 이런 애네요. 쿠로미도 나왔습니다. 귀엽게 생겼어요. 그래서 려도 나왔고요. 쿠리린까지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뽑았습니다.